자, 오늘 썰은 교실에서 시작합니다. 오늘 이 교실에서 했던 게 뭐냐? 시험? 아니, 제, 제 썰을 예전부터 봐왔던 분이라면 종이를 이렇게 다 받아서 교실에서 뭔가 했던 게 그렇습니다. 우울증 테스트죠. 일 학기 때 한 번 하고 이 학기 때 한 번 더 했어. 행복지수 설문조사라고 하죠. 그래서 이제 다 하고 이제 냈어. 어, 선생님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, 이 학기가 왔으니까 너희 모두 행복해져 있으면 좋겠다 막 이러면서 훈훈한 얘기하면서 끝났어. 아, 나 근데 난 좀 슬펐어요. 왜냐면은 나 이제 저번에는 학교에서 가장 불행한 아이로 찍혀서 상담실을 간 거지만은 나 일반인 나오면은 어떻게 가? 우울한 아이여서 갔던 건데 내가 우울한 아이가 아니게 되면 내가 상담실에 갈 이유가 없잖아. 아, 좀 아쉽다. 그래. 얘들아, 안타깝지만 우리 보드게임부는 이제 해산되게 될 수도 있겠다. 아니 뭐야, 왜 해산돼? 내가 게임부를 만들게 된 이유 이런 저런 걸 설명을 했어요. 야, 그냥 한 번 더 주작해갖고 나오면 안 되냐? 아, 그거 내가 어떻게 제일 불행하게 나왔는지도 몰라. 난 그냥 솔직하게 했어. 이번에도 솔직하게 했고. 아, 재밌었는데. 아, 아이 뭐 어쩔 수 없지. 아이 뭐 대신 교실에서 뭐 카드 게임이라도 하던지 그러면 되지. 그러고 일주일 후 이 녀석 전혀 성장하지 않았어. <laughs> 다시 한번 불려갔습니다.
넘어가자.
그래갖고 상담실을 한 번 더 갔습니다. 와중에 나 그냥 즐거웠어. 와, 상담실 다시 올 수 있다. 와, 게임, 우리 보드게임은 죽지 않는다. 근데 먼저 와 있는 아이가 한 명 있었습니다. 여자아이였는데 내가 보자마자 딱 알았어. 아, 이 아이 나랑 같은 부류구나. 그러니까 주작을 했다 뭐다가 아니라, 아, 나처럼 불행한 아이가 아닌데 불행한 아이로 낙인 찍힌 애구나. 그게 딱 왔어. 왜냐면은 아, 뭐라고 해야 될까, 나처럼 목소리가 되게 밝아. <laughs> 아니, 나 같은 그 분위기 있잖아. 그래서 이 아이의 정체가 뭐였냐? 새로운 학교의 제일 불행한 아이였어. 내가 두 번째였어. <laughs> 얘는 그 수치에 대한 걸 어떻게 지가 주장을 했어. 그래갖고 얘는 일 위로 제일 불행한 아이로 들어온 거예요. 얘는 가만히 있다가 날 딱 본 거야. 서로 보자마자 이제 서로 눈치를 깠어. 이 새끼? <laughs> 이 새끼 나랑 같은 부류? 이건 거고, 아마 여자 입장에서 이 새끼 나랑 같은 주장? 이랬겠지? <laughs> 아이 무드능아, 아이 이번에도 왔어? 아이 선생님이 잘해줬는데 왜 또 왔어? 그러니까 아이 여기서 내가 근데 그냥 불행해졌다고 하긴 좀 그렇잖아. 내가 불행 수치 그대로 나왔다 그러면 상담쌤이 뭐가 되고. 아, 상담쌤 보려고 주작 좀 했죠. <laughs>
넘어가자.
진짜 빡 들어가는 거야. 뭐야, 나보다 먼저 이런 걸 생각한 녀석이 있었어? 막 이, 이런 표정으로 나를 딱 보더라고. 아 그러면 저 오늘도 그 보드게임 그거 할 거 준비 좀 할게요. 그러고 들어갔어. 어 그래, 오늘은 좀 조용히 놀고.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 나는 얼떨결에 상담실을 장악하게 된 거지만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장악을 하려고 온 거였어요. 이제 우리 다 같이 게임을 하고 있잖아. 다 같이 보드게임을 하고 있는데 그 무드등아, 그 게임하는 건 좋은데 잠깐만 그 나와줄래? 그런 거야. 그래서 아 나는 뭐 내가 도와줄 일이 있나 보다. 내가 실제로 상담쌤 일을 많이 도와드렸거든. 그래서 아 네네네 도와드려야죠. 그리고 이제 따라갔어. 따라갔는데 이제 얘가 웃으면서 보고 있어. 뭐 뭐지? 얘, 얘가 왜 있지? 그러니까 그 저번에 너가 제일 불, 그거였지만은 너랑 비슷한 처지 아이가 한 명 더 왔다 그러는 거야. 얘죠. 그래서, 걔, 그래서 얘에 대한 상담도 해줘야 돼가지고 너희가 그 요 예전처럼 이렇게 보드게임부에서 계속 하고 그런 게 안 될 것 같다 그러는 거야. 빼도 박도 못하는 그거에 걸린 거죠. 아니 상담할 리가 또 있어. 그래서 시끄럽게 하기가 좀 애매해. 그러면 내가 이걸 어떻게 대응을 하냐고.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 근데 뭐 겨우 그런 걸로 굴할 제가 아니죠. <laughs> 나는 이미 이거에 대한 대책을 생각해둬서. 그래서 되게 되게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, 선생님. 선생님이 이번에 보드게임부 이거 진행해 주시면서 많이 좋아지시지 않았습니까? 그 이 아이한테도 그 같은 거 해주시는 게 어떻습니까? 오, 그거 좋네. 아이 그래, 그럼 너한테 부탁할게. 야, 너 잘됐다, 야. 그 같이 가서 놀아봐 한번 하면서 떠미는 게. 근데 얘, 얘, 얘가 나한테 떠밀자마자 나한테 귀속말로 정확히 이렇게 말했어. 야씨, 뭔 속셈이야 씨. <laughs> 야, 여기가 우리 보드게임부야 하고 들어와. 이제 언제나 그렇듯 여자애가 오면은 보드게임으로 아주 신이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 같이 신나가지고 게임 조지게 하는 거야. 근데 와중에 저희 보드게임부에 규칙이 하나 있죠. 아 근데 그거 알고 있어? 우리는 자존감 회복을 위해서 이 게임에서 이기는 사람이 그날 왕이 되는데 말이야. <laughs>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은 보드게임부에서 제 승률이 팔십 퍼센트였거든요. 이날도 그냥 내가 이겨, 이겨버린 거야. 그래서 아, 내가 이겨버렸네. 내가 이겨버렸으니까 어 이번에는 내가 여기 왕이 된 권한으로 얘를 우리 보드게임부에 정식으로 들여보낼게. 그러니까 애들 자기 막 좋아하지? 바깥에서 상담쌤 감동한 표정. <laughs> 어, 우리 무드등이 이렇게 성장을 했구나 막 이런 표정을 보고 있어. 와중에 얘는 똥심한 표정으로 나 나 막 꼬집어 막 야, 야, 야 하는데 음 알바 아니야. <laughs> 이렇게 보드게임부 자체를 지켰습니다. 이제 보드게임부를 무너뜨릴 수 없죠, 누구도. 근데 문제는 뭐였냐? 이 아이는 이 정도로 포기하는 아이가 아니야.
넘어가자.
그 이제 교실. 교실에 이제 저 혼자 있을 때가 많잖아요. 근데 나랑 다른 반인데도 오는 거야. 딱 오더니, 아, 얘들아, 혹시 그 얘기 알아? 무드등이 말이야. 내가 있는 걸 알면서 뒷담화를 딱 시전을 하는 거야, 대놓고. 무드등이 말이야, 저번에 그 어떤 어떤 사건 있지? 그 무드등이 한 거래. 아, 맞아. 그때 무드등이 개 미쳤었잖아. 그 무드등 걔가 무드등 걔가 막 여자 목소리 내고 노는 건 알고 있어? 막 어? 그리고 막 장난이랍시고 막 그런 거 하고 막 역경 그런 거 하면서 논다니까. 어, 그러게. 그거 우리도 듣기 싫더라. 어? 어? 그거 막 지가 뭐 만화보고 주인공이라도 된 줄 알고 일진들한테 막 깝친다니까. 그니까 아유 뭐 그렇게 힘센 일도 아니고 일진들한테 맨날 깝친다니까. 야, 그치? <laughs> 너가 나를 험담하려고 했을진 모르겠지만 너가 험담을 하기엔 이미 나 스스로 학교 평판을 조져놨다는 사실을. <laughs> 근데 이러니까 얘가 이제 어? 마지막 수단이란 것 마냥 이제 건드리면 안 되는 것까지 건드린 거야. 야, 그거 알아? 그 영장하고 무드등하고 요즘 막 만나던데 막 어? 서로 막 붙어갖고 막 얘기도 막 엄청 하던데 둘끼리 뭔가 썸띵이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말하는 순간 왔어. 아, 무드등아, 그 저번에 선생님이 주신 그거 문제 있잖아. 내가 이 부분을 잘 모르겠어서 그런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니? 어... 어 나도 뜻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걸걸? 뭐야, 둘끼리 왜 공부 얘기해? 몰라서? 쟤, 쟤네 둘이 그 같은 과에 다니잖아. 어? 둘이 공부 친구야. 영장은 좀 그게 있었어. 분명히 얘가 사근사근하고 착하거든요. 근데 얘 여태까지 제 썰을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은 얘 자체의 임팩트가 뭔가 너무 세! 뭐라고 해야 될까, 인간 자체로서의 임팩트가 너무 세갖고 얘가 아무리 사근사근하고 착하게 굴어도 무서워지는 그게 있거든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이때 이 이후로 이제 뒷담화조차 안 하게 됐어요.
넘어가자.
어느 날 내가 상담실을 찾아갔다. 그랬더니 얘가 손에 뭔가 들려있었어. 이거 모자이크 된 건 자거든요. 사실 진짜 자는 아니고 칼이었어요. 칼인데 노딱 먹을까봐 자로 한 거예요. <laughs> 아무튼간에 그쵸? 공갈 시도를 하고 있죠 지금. 아무 말 안 하고 조용히 걸어와서, 그거 커터칼 쓸 때 조심해라. 그거 잘리면은 살이 소시지처럼 벌어지더라. <laughs> 너도 한번 봤어야 돼. 단면이 개 맛있게 생겼다니까. <laughs> 근데 왜냐면은 이때 나는 그 자해라는 걸 이해를 못했어요. 다치면 아프잖아. 근데 스스로가 스스로를 다치게 해? 왜? <laughs> 그래서 그거 자체의 존재를 이해를 못했어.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다치게 한다, 그런 행위 자체가 내 머릿속에 입력되지가 않았어요. 나 지금 뭐 하려는지 안 보여? 그런데 그냥 커터칼 들고 놀고 있는 거 아니냐?
아니 이 세상 누가 커트칼을 들고 놀아? 어, 내가 그랬음. 어, 좀 자주 해봤어. 진짜 광기를 맞이한 가짜 광기. <laughs> 갖고 놀지 마. 내가 썰려봐서 안 돼. 이거 위험해. 그래갖고 자연스럽게 가져갔어요. 근데 또 상담쌤이 그걸 본겨. 어, 우리 무드등이 우리 무드등이 성장을 했구나. 막 눈물 그렁그렁이 막. <laughs> 우리 많이 힘들었구나. 그래서 안아, 안아주면서 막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야. 나는 상황을 이해하지 못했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이러고 다음날 다음날이 문제였어. 내가 지금까지 썰을 풀면서 얘가 나를 미친놈으로 봤겠다. 이거 내가 걔 시선을 아는 게 아닌데 내가 이걸 왜 설명하냐면은 이 마지막 사건 때문에 아는 거예요. 그냥 평범하게 복도를 가고 있는데 얘가 반대편에서 되게 뻘쭘한 표정으로 나한테 오는 거야. 그래서 어 뭐야 네가 웬일이냐? 그랬더니 그 미안하다 야. 너가 그, 그렇게 문제 많았는지 몰랐다 야. 나는 그냥 상담실을 이용해 보려고 했던 건데 너가 진짜로 그렇게 문제가 있는 아이인 줄은 몰랐다. 미안하다. 사과한다. 그러고. 뭘 사과해 이 <laughs> 아무 일도 없다니까 나! 나도 니랑 똑같아! 아이씨, 난 사실 그 불행했던 척 했던 거 그거 내가 조작한 거야 그거. 그거 어떻게 하면 잘못 나오는지 그거 알아봐갖고 내가 한 거야. 아이씨, 너, 난 너랑 안 같아. 같다니까? 아, 끝까지 이러네. 아, 됐다. 아, 잘 지내라. <laughs> 졸지. 학교에서 가장 불행한 아이를 인증받아버려. <laughs> 걔 어이가 없는 거야. 아니 뭔 뭐야? <laughs> 와중에 이래놓고 얘 이렇게 간 것도 서러웠거든. 이러고 있으니까 형 괜찮아요? 아니 제가 진짜 걔 어이가 없잖아. 아니 니네 보고 있었냐? 네, 보고 있었어요 형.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아이씨 뭘 그럴 수가 있어. 뭐 살다 이렇게 어이없는 경우가 있어. 형은 이번에 처음 겪는 경험이겠지만 누구든지 막 차이고 그러는 거예요. 야, 이씨 내가 차이게 뭘 차여! 걱정 마세요 형. 저, 저 알잖아요 형. 저 소문 안 내요. 형, 형, 그 힘드시면 말하세요. 제가 형 그, 그 밥이라도 한 끼 쏠게요. 네, 나중에 부르세요 형. 야, 빨리 가자. 뭘 뭐 한 말도 안 했는데 지들끼리. <laughs> 그래서 게임부가 폐지될 뻔했던 이 위기는 저에 대한 오해만 늘어나는 것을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. 그 이날 하루 종일 생각했어. 어쩌다 이렇게 됐는가. 야, 어쩌다 또 학교에서 제일 불행한 아이가 됐고, 어쩌다 또 고백한 적도 없는데 영고백 일 차임이 됐고, 이렇게 이번 썰은 수많은 사람들의 오해와 함께 끝을 맺게 됩니다. The end!